조졌다, 이거. 조졌다.
안녕하세요.
달림은?
나
죽었죠 뭐.
죽었나?
죽었어.
아, 이거 잡아봐.
다리도 안 보이는데?
여기서 떨어진 거 맞아?
저런.
몰라. 여기.
여기, 설마 여기서 똑같이 죽었겠어?
어? 우와.
우리도 이 안에 있는 거 아니야?
뭐야?
어, 내 머리.
어? 왜?
왜 거기서 나와?
아, 내 머리.
뭐가?
달림머리 왜 거기 있는 거야?
아니, 저 방 안에 있던데요?
나도 모르지.
진짜 이제 초집중해야 된다. 절대 죽어서는 안 돼. 아시겠어요?
<laughs> 나도 그러고 싶어.
<laughs>
내 의지가 아니라고.
잘 가요.
아, 아니, 이 사람 머리 어디 갔어?
그 사람 영면이야, 영면. 살아나지를 못해요.
아유, 세상에.
이번에도 절정님이 배웅해줬어요.
내가
아, 예?
아니.
죽은 경위를 들려줘 봄이. 내가 저기 낙사하는 구간에 딱 들어갔단 말이야.
아, 괜찮아. 방송으로 보지 뭐.
메두사가 내 눈을 갖다가 이렇게 샥 가져간 거임. 그래서 내가 이걸 피하겠다고 뒷걸음질 치다가 이게 훅 떨어져가지고 죽었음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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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이따 보셈. 내 진짜,
아이고, 많이 억울했구나.
나 진짜.
아니, 그거.
오, 오, 아.
다 탄 거야.
힐팩 몇 개 사줄 걸 그랬나?
그러니까 이게
음,
아, 그래, 가라, 그냥.
새우 낙지?
그래, 가라.
그거는 안 먹어봐.
어, 씨!
오! 오!
뭐야,
어?
예?
어? 뭐야?
아니, 말을 해줘야지, 이 사람.
아니, 어만 하고 아무도 얘기를
오,
살아있어요?
아니요.
죽었,
어머님 죽은 것 같아.
일숙해야지.
그러니까 저기 머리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? 달림은 오는 거야, 마는 거야, 이거?
죽었다니까.
<laughs> 여기 있다니.
나 여기 저승에 있어.
<laughs>
어머, 머리, 머리, 머리.
얻는 게 낫다. 어?
개구리?
예?
어?
예?
어? 예?
어머머머머머.
아유, 또, 나 일숙하라고.
야, 개구리 왔다고, 앞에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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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한다고?
예? 예?
예?
이런 씨.
에바님?
네?
<laughs> 예?
어이구, 오,
아이고.
아니, 잠깐만.
어?
포기하면 편하게.
어, <laughs>
포기할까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나중에 왔는데? 오,
<laughs> 이 사람 갑자기 저돌적이다. <laughs>
<laughs> 마음을 내려놔다, 이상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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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다 왔어.
아니, 이게 무슨 소리야?
셔섭이네. 아이고.
아, 조졌네, 이거. 개구리 다 앞에 있는데.
메두사라니.
아, 이거 조졌다.
앞에 개구리 있다고.
나 살 것 같은데, 이거.
아이고.
아이고. 열심히 했다, 열심히 했어.
아니, 에바님.
에?
그 괴물이 나타나면 뭐가 나타났다고 말 좀 해줘요. 예?
아니, 말이 안 나오는 걸 어떡해. 헤드맨 코앞에서 마주쳤는데. 어, 하고 일단 뛰었지.
오, 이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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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. 죽을 뻔했어, 죽을 뻔했어.
아니, 이놈이라고 부르는 것 봐.
뭐하냐고. 똔똔똔똔똔똔똔똔똔똔똔.
뭐, 왜 이렇게 신나?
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.
예?
아이, 에.
어? 이보세요, 이보세요, 이보세요. 오늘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더니 이거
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.
딴딴딴딴딴딴딴딴. 이보세요, 이보세요. 정신 안 차려요?
딴딴딴딴딴딴딴딴.
던져줘야지.
아,
로독한테 던져줘야지 이거.
이거 뭐야?
뭐야, 이거.
뭐해?
뭐야?
뭐야? 이거 뭐야?
신규 괴물이.
달림 따라간다, 달림 따라간다.
아니네.
달림 바보임?
뭐래?
달림 대답해봐요. 바보냐고요. 달림 근데 죽어있을 때 제가 말 시켰는데 왜 대답 안 해줬어요?
대답할 가치가 없었기 때문이지.
아니, 뭔데 말을 해. <laughs> 이 밤에 가기만 해.
뭐야, 이거?
뭐야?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
조졌다, 이거. 조졌다.
안녕하세요.
나 혼자는 아니지? 거짓말이야. 왜? 저 뭔데? 저
뭐해?
봐야 되는 거야? 어, 뭐야, 뭐야? 어, 왜 계속 봐야 되네?
응, 봐야 돼요 이거.
들고 흔들어 볼까? 우리 둘이 힘을 합쳐서?
잘 찾지 못하던데.
왔다, 왔다, 왔다. 뿅! 방.
이거
어, 뭐야?
아니, 쟤 뭐야?
봐봐, 이거 봐봐. 이거 봐.
쟤 뭐임?
야, 피오 하고 죽어버림.
와서
아니, 쟤 그냥 언밸런스 아니야, 이거?
이게 좀 빡센데?
아니, 쟤 뭔데? 쟤 뭐 하는데?
저 귀신은 잘못 넣은 것 같기도 하고.
그러니까 쟤는.
이 새끼 뭐야?
예?
거봐, 아무것도 안 했는데 죽인다니까?
예? 예? 아니, 예?
어.
예?
아니,
뭐야?
아니, 학살자야, 뭐야?
예?
나 왜 안 살아나?
뭐야? 이게 뭐야?